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앱토스 알아볼 건데, 본 영상에 앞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오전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16일 월요일 오전 10시 28분 빌리카 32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18% 이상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이고, 이런 식으로 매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전부 체크를 해서 매도 가격에 왔을 때 매도 알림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 없이 챙겨가시고 있고요. 이 외에도 플레이뎁 26%, 휴먼스케이프 33% 등 단타로 계속해서 발라먹고 있기 때문에 이 엉뚱한 종목 들어가셔서 남들 수익 보는 거 구경만 하시지 말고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단타코인 이렇게 보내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반등을 보이고 있지만 이 과매수 구간으로 조정이 한번 나오긴 할 건데, 저희는 별도로 손절 라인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손실은 작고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며, 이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매도와 손절인데, 우리가 3%씩 5번을 손절 치더라도 30%, 50% 한 번만 먹으면 복구하고도 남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손절의 중요성을 누차 설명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올바른 매매 방법을 습관화하시면 물리는 일 없이 꾸준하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지금 같은 상승장이 왔을 때 혼자 매매하시지 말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올해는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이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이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앱토스 6,500원대에 추천을 드리며 지금도 늦지 않았다, 눌림목 자리 줄 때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올려둔 이후에 바로 60%가 넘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앱토스 차트를 보시면 이제 전고점까지 약 50% 정도 남겨둔 상황에서 이 매물대만 돌파해 준다면 신고점 갱신도 노려볼 수 있고, 이 구간부터는 시장 흐름에 따라 몇십 퍼센트가 아니라 몇백 퍼센트가 올라갈 수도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도 충분히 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앱토스 관련 기사를 보시면 정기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계속해서 발전해가는 모습에서 기타 코인들과는 확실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으며, 앱토스 코어 개발자는 올해 성능 향상과 가스비 절감을 중점으로 앱토스 상승세에 불을 지피고 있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주목해야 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살아나면서 기타 알트코인들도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랜만에 찾아온 불장인 만큼 종목 선택에 있어서 신중할 필요가 있겠고, 이 매수 매도의 기준을 잡아두셔야 한 종목에 오래 묶여있지 않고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을 꾸준하게 늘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급등코인, 단타코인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본인이 진입하고 싶은 종목 이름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타점 잡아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오랜만에 찾아온 돈복사의 기회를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최근 바이낸스, 빗썸, 후오비 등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후오비 거래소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 같은 경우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상장빔을 보여준 만큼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한 투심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번 달 미국 월가에서 만든 EDXM이라는 거래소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상장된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네 종목이 나와 있는데, 앞으로 여기에 80여 개의 알트코인들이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자료는 EDXM에서 발행한 문건으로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 이 정보를 가져다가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가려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미국 월가에서 오픈한 코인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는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상장빔 나오기 전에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대형 증권사 찰스 슈왑, 피델리티 등 6개 상위 금융회사가 공동 설립한 거래소인 만큼 엄청난 자금이 몰린다는 거 여러분들도 짐작이 가능하실 텐데, 지금 마이너스 70%, 90% 물려있는 코인 마냥 기다리시지 말고 단돈 100만원이라도 미리 선점을 해 두신다면 제2의 제3의 봉크코인 주인공이 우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은 꼭 문자 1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